CCTV는 종종 우스꽝스럽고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사례들을 담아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런 예시죠. 이 남성은 자신이 다치는 대신에 티비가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운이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선 지붕에서 떨어진 소가 멀쩡히 일어나서 걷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웃기는 춤을 출 경우 가게에서 오 달러를 할인받을 수 있는 날이었어요. 이것이 진정한 프로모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에서도 이런 행사가 있으면 진짜 재밌겠네요. 잠깐만요. 이 남성은 어디서 나타난 거죠? 난생 처음으로 공항에 갔을 때 생길 수 있는 일. 이건 집에 강도가 들은 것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그냥 놀란 고양이의 모습이라고 하네요. 아니요, 이들은 포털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착시 현상일 뿐이죠. 무지 배가 고플 때 일어날 수 있는 일. 직장 동료가 평소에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어떤가요? 이 소녀는 바리깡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어울리는 것도 같네요. 제 생각에는 이것이 올해의 강도 후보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et the money out of there right now! I mean it! Pull it out, put it in a sack, and let's go!
당장 지붕을 확인해봐야겠어요. 혹시 택배가 거기에 올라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누가 사무실을 어지럽혔냐고요? 이 핑계는 믿을 수 없을 거예요. 두 가지 국물에 담긴 핸드폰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럴 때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해야죠. 아마 이 사람은 전업 강아지 구조사로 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스파이더맨의 감각을 가졌거나 그냥 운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왜 아이를 가게에서 받지 않느냐고 물어본다면 이걸 보여주세요. 출근 첫날에 일이 별로 잘 안 풀릴 때. 이것은 가장 사랑스러운 CCTV 영상 중 하나인 것 같네요. 그는 기계가 돈을 먹었다고 불평할 것 같습니다. 많은 강도들은 이 아기로부터 무언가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차들의 주인이 어떤 원한을 산 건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정확한 슛을 날릴 수 있다면 프로축구 선수를 노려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 보석 판매상은 훌륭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일이 첫 번째가 아니겠죠. 앞으로는 이 구멍을 좀 더 좁게 만들어야겠네요. 가끔 완벽주의는 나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개는 그냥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배달기사는 정말 깜짝 놀랐나 봅니다. 시도는 좋았습니다. 가끔은 가격표 때문에 쓰러질 수가 있죠. 말 그대로요. 주유소 직원들이 Wednesday 댄스 챌린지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귀엽네요. 경찰은 적어도 이 남성에게 감사의 인사를 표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작은 빨간색 차는 한 시간 동안 일부 사람들이 평생 겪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고양이와 비닐백 하나로는 재밌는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걸 봐보세요. 누군가는 식사를 망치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관심이 정말 작은 방식으로 표현되기도 하죠. 다들 비슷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저도 손에 핸드폰을 들고 찾은 적이 있거든요.
Do ba do ba do ba do ba do ba do ba do.
부디 고양이가 떨어지는 선인장을 잡지 않길 바랍니다.
All just because I ripped my pants.
근육은 견딜 수 있지만 바지는 견딜 수가 없을 때.
I gotta get a pump.
Yeah, take a moment.
진짜 이 직원의 멘탈이 걱정되는 순간인데요. 은행카드로부터 이런 시련을 겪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 사슴은 너무 맹렬해서 울타리조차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그냥 계단을 사용했어야 했죠. 이 남성은 와인 한 병을 훔치려고 했는데요. 와인은 반항을 했습니다.
Back up. One baby bear. Baby!
남편이 왜 또 차를 긁었냐고 물어볼 때 사슴 때문이었다고 변명해야 하는 상황. 과연 쉽게 믿어줄 수 있을까요? 타이어에 너무 많은 공기를 넣은 것 같아요. 투명문 때문에 가끔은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죠. 장애물을 넘어서려는 대담한 시도는 실패로 끝났어요.
Девочка, девочка, потому что сумка-то, видишь? Да, да, да.
그리고 이 엘리베이터는 타이밍을 잘 맞추지 않는다면 탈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가 무엇을 기대했는지 모르겠어요. 한 남자는 쓰레받기를 잃어버렸고 한 남자는 빗자루를 잃어버렸네요.
이 씨씨티비는 한 소녀가 경찰에게서 숨어버린 모습을 포착한 유일한 증인이었어요. 마치 지티에이 같네요. 그리고 이 개는 분명 장난치는 법을 알고 있어요. 진짜 자연스러운 장면인데요. 경비원이 다른 고양이들이 어디 갔는지 알려줬는데 고양이는 전혀 문제없이 이해했어요. 이 트럭의 주인은 최고의 도난방지 장치를 발명한 것 같아요. 책상의 체험판 사용기간이 끝났을 때 사실은 노트북이 과열되어서 일어난 일이라고 하네요. 이 개는 가장 가까운 소화전까지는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이 차는 여전히 오리들에게 쫓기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터키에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 다들 자기 자신을 챙기기 바빴는데요. 하지만 이 간호사는 병원에 입원 중인 아이들을 도우러 달려갔어요. 알바 현장에서 홀로 즐겁게 춤을 추다가 손님을 마주쳤을 때 이 똑똑한 강아지 덕분에 이 남성은 다치지 않을 수 있었어요. 한 가게에서 즉석으로 보디빌딩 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소들이 자유를 얻기 위해 창문을 여는 방법이었습니다. 단 한 마리의 쥐 덕분에 훌륭한 CCTV 카메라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정리되지 않은 나무 그루터기 때문에 피해가 정말 막심하네요. 이 남성은 술 두 병을 훔치기로 마음먹었는데요. 타이밍이 잘못됐네요.
이 운전자는 아마 회사에서 해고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한 커플과 강아지가 개구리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갔는데요. 하지만 강아지는 장난감 때문에 용감하게 다시 돌아왔어요. 이 스쿠터는 자폭 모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씨씨티비에는 종종 흥미로운 장면들이 담겨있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